오늘은 킹받는 짱구 케이스를 만들거예요. 시작합니다. 먼저 짱구 얼굴을 다듬어주고요. 머리도 만들어 붙여줍니다. 이제 얼굴을 만들건데요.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치명적인 척하는 짱구를 만드는 겁니다. 첫번째 포인트는 과한 볼터치예요. 몸은 대충 만들어주고요. 두번째 포인트는 브이를 하고 있는 손입니다. 자, 이제 킹받는 위치를 찾아볼게요. 찾았습니다. 이렇게 짱구가 완성되었는데요. 뭔가 허전하죠? 그래서 파츠를 몇 개 만들어봤어요. 빡친 흰둥이와 어이없어하는 훈이, 아무 생각이 없는 맹구, 짱구가 배경화면인 폰까지 케이스에 밑배경 깔아주고요. 이제 짱구와 파츠들을 붙여줍니다. 실제 사용할거면 레진으로 코팅을 해주는 게 좋은데 저는 소장용이라 따로 코팅은 안 했어요. 킹받는 짱구 케이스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